종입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생명축제는 1년 중 사랑의 교회가 가장 설레임으로 준비하는 날입니다. 한 가정에서 10개월이 지나 새 생명을 맞이하기 위해 집을 청소하고 새 생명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. 실제로 저도 설레임 가득한 기다림을 지나 2주 뒤면 새 생명의 아빠가 되는데요. 저희 아버지, 어머니는 손주를 보시게 됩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만날 예수님도 가슴 떨리는 설레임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모든 순서 속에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한 예수님의 가슴 설레이는 그 기다림과 그 사랑을 경험하시길 소망합니다. 그 예수님의 마음을 전하는 첫 순서로 가수 알리 씨를 만나보겠습니다.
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, 은혜의 주님, 오직 예수. 우리 하나님을 향해 박수 한번 드릴까요? 내 모든 괴로움 당신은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. 아멘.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우리 하나님 향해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. 마음의 시작 무서운 죄를 아래이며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.
이런 큰 대각선 집회에 초대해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알리입니다. 너무 떨려요. <laughs> 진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노래할 때가 가장 떨려요. 그리고 가장 사실 노래를 잘 못 부릅니다. <laughs> 감정이 너무 많이 요동치거든요. 기도하고 싶고 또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첫 곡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저의 식대로 편곡을 해봤습니다. 코로나 때 제가 CCM 앨범을 낸 적이 있어요. 나그네의 양식이라는 앨범을 냈는데 그 앨범에서 여러 가지 한 5곡 정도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찬양들을 제 스타일대로 편곡을 해서 넣어봤었습니다. 저 어렸을 때 판소리를 해서요. 목소리가 그닥 찬양에는 맞지 않습니다.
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등학교 때 교회에서 성가대를 했었고요. 알토와 메조소프라노까지는 그래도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제가 너무 많이 음악을 하고 싶다는 기도를 해서 그런지 소망을 들어주셨고요. 그래서 사실 지금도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떨려도 1년에 몇 번이라도 오려고 합니다. 사랑의 교회는 제가 어머님과 30주년 그 새벽 기도회 때부터 새벽 기도를 쭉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렸을 때는 아직도 기억나요. 강남역에서 아주 큰 사랑의 교회 청년 집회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저는 작은 교회를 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사랑의 교회 가서 뜨거운 은사를 받고 싶다 해서 친구들을 데리고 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